여러분, 제가 또 왔습니다. 제가 이거 안 보이시겠지만 파리를 잡았어요. 파리 잡았다는 거 믿기지 않으시죠? 제가 맨손으로 잡은 겁니다. 그것도 맨손으로. 이걸 개미한테 줘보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목소리가 작으시면 크게 들으세요. 여기가 제 2호 개미집입니다. 자, 여기 이렇게 개미집이 있는데 한번 주겠습니다. 자, 보시죠. 오, 싸우기 시작합니다. 지금 한 마리가 집을 짓다가 드디어 발견해. 오, 싸웁니다, 싸웁니다. 싸운다, 싸운다. 지금 1대1 파리입니다. 과연 개미들이 이길지 파리가 이길지. 이 파리가 날개 한쪽이 뜯긴 녀석이에요. 무슨 이유 때문인지는 모르지만, 개미야 저리가. 죄송합니다. 제가 제 손에 개미가 달라붙어가지고. 자, 이제는 개미 두 마리와 파리 한 마리입니다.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. 이 녀석들은 곰개미입니다. 곰개미 아시죠? 지금 다른 녀석들이 파리들의 냄새를 맡고 쫓아왔습니다. 제 그림자 때문에 안 보이시죠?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. 제가 한번 건드려 보겠습니다. 얘들이 집까지 운반하는데 좀 오래 걸릴 것 같아가지고 여기 집에다 이미 놔두겠습니다. 아유, 또 다른 데로 가네. 오, 파리가 드디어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날개 한쪽이 뜯겼는데도 살아있다니 정말 말도 안 되죠. 아, 이제 다시 한 마리 한 마리가 됐습니다. 오, 다른 한 마리가 궁딩이 맞아가지고 도망칩니다. 이 녀석을 그냥 잡을까요? 자, 여기다 이렇게 미리 놔두겠습니다. 오, 굴속으로 끌고 가기 시작합니다. 이 파리가 아직 살아있는데 독을 안 넣는 걸까요? 자, 봐보십시오. 제가 이렇게 개미들한테 먹이 주는 게 제가 놀이터에서 하는 일입니다. 어휴, 이제 곧 굴 속으로 끌고 들어갈 것 같습니다. 끌고 들어갑니다. 아, 나왔습니다. 아, 도망치기 시작하는데요. 안 되겠습니다. 제가 다시 굴 속에다 놔두겠습니다. 아, 개미들아 좀 빨리 와줘.
아, 개미들이 도망치는데 파리가 자꾸 도망치네요. 어떻게 개미들 좀 제대로 공격 안 하나? 지금 딱 두 마리가 달라붙었는데 이때다 싶어서 바로 올렸습니다. 도망칩니다. 안 보이시겠지만, 요놈의 진짜 굴속을 좀 됐다. 드디어 올렸습니다. 여러분 올려드린 거 정말, 아, 진짜 여러분 죄송합니다. 파리를 나무에다 기절시키는 겁니다. 나무에 기절시키는 거 잘 못 봐주셔서 죄송합니다. 대충 기절 좀 한 것 같은데 이때다 싶어서 빨리 옮겨드리겠습니다. 어우, 끈질긴 파리. 오, 오, 보이시죠? 이 파리는 곧 다른 개미들과 애벌레들한테 뜯겨 잡아먹힐 것입니다. 여왕개미까지도요. 자, 지금까지 싸운 거 잘 보셨죠? 굴 속으로 끌고 가는 건 제가 나중에 다른 벌레 이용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잘 안 보이시겠지만 그거 정말 죄송합니다. 잘 안 보이게 해가지고. 어쨌든 여기까지 맞추겠습니다. 는 페이크다! 굴 속으로 들어가는 것까지 볼까? 이제 파리가 점점 지쳐갑니다. 개미들이 많이 달라붙었는데요. 아, 파리 끈질긴 개미한테 수많은 공격을 당했는데도 살아있다니 정말 대단합니다. 아, 결국 굴 속으로 끌고 가는 건 못 볼 것 같습니다. 제가 나중에 꼭 먹이 굴 속까지 들어가는 거 다른 벌레로 이용해서 들어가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말 발음이 너무 이상하죠? 양해 부탁드립니다. 그럼 빠이빠이.